사이판 가겠습니다.
짠! <laughs> PIC 왔습니다. 니모 안녕. 지니 지니 지니. Parasailing to parasailing four. 우와, 거북이를 봤어 우리. 지니 거북이 봤어요? 지니 지니 저기 마나가섬 보입니까? 우와, 날씨 죽인다. <laughs> 걱정하지 말아요. 무서워. 하기 싫대. 잘 가세요. 오! 아, 물에 빠뜨려주지 않네? 우와!
엄마 안 보여?
뭐야, 개미 맞네.
우와.
엄마!
안녕! 지니 안녕!
나 보여? 나 안녕하는 거 보여?
우와. 우와.
엄마!
우와! 엄마! <laughs>
엄마 안 보겠다.
소리가 안 들리나?
엄마! 재밌지, 아빠?
이게 패러세일링이라니.
엄마! 할머니가 안 해. 아, 내려가기 싫어.
야! 어때요? 어머니! 여기가 마나가섬. 슈도 여기가 사이판.
사이판.
오, 엄마 머리. <laughs> 우와, 저기까지 지니는 우린 이렇게 위에 있어요. 상어 어디 있어요? 상어 찾아주세요, 상어. 상어 포인트. 아우. 이거 타고 온 사람들이 우리 다 봤을 거야. 신랑 돈. 보조세.
입고 있어야 돼.
입고 있어야지.
계속 입고 있어야 돼, 이제.
왜?
여기 이제 스노클링 할 거야. 물고기 보는 거. 여기가 마나가하섬입니다. 들어가십시오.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지?
매점을 건너서 뒤로 가라고. 마나가하라고 써있다.
나도 나 여기서 수영할래.
저기 가서 할 거야. 쭉 좀 걸어가야 돼요. 여기 자리 괜찮지?
여기는 해가 뺑
이게 여기 바로 바로 앞이고.
빨리 수영하고 싶어.
괜찮겠지?
치우자.
왜?
왜?
우리 여기 돗자리 깔 거야.
그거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 안에 있어, 나와 이거.
아, 개가 있어?
있어? 안녕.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laughs>
막 간다, 막 간다. 되게 빠르다.
엄청 빨라.
응.
엄마한테 온다.
나 무서워. 빨리 돗자리 피고 가자. 돗자리 피세요.
여기 뭐 구멍을 이렇게.
자, 짐 넣고 이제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벌써 수영하십니까? 쉽지 않습니다. 망망대해로 나가겠습니다. 밑에 돌 조심하세요. 자, 밑으로 보셔도 돼요. 살짝 이제. 물고기 있습니까? 물고기가 보입니까? 물고기가 보여요? 물고기가 보여요? 물고기가 보여요?
엄청 많아.
여기도?
큰 물고기 한 4마리 막 돌아다녀.
그래?
<laughs> 아, 저 비 오나 보다.
그래? 오! 우와! 오메!
뭐야, 저기?
근데 저기만 물이 있어서 그런가? 에메랄드 빛이야. 바닥이.
우와, 그러게.
물 색깔이 되게 환해.
우리 다 젖는 거 아니야, 저거?
아, 그러게.
물고기 7마리 찾는 사람. 응.
어.
먹고 싶은 간식, 저녁에 먹을, 사기.
그래.
이거 해줘.
어.
응.
Hello.
가자, 가자.
네.
더 앞으로 나가야지 물고기 있어.
엄마, 안 가고 있어.
야,
야, 괴롭히는 것 같은데?
끝나야지.
물 주는 것 같지 않은데? 물 먹고 싶어서 왔대. 수영하시고 앙파린 드세요. 맛있다야. 이렇게 좀 기다리고 있고요. 뒤에 한강라면이 끓고 있습니다. 예. 라고 드세요. 드세요. 한강라면, 맥주.
아까 조그만 물고기 있었는데?
마나가하섬 안녕.
여기도 물고기 있다, 이거.
오, 그러네. 있다. 했어, 했어. 아빠도 안녕. 할머니도 안녕. 안녕, 안녕.
이쪽만 돌아와도
오, 뜨거워. 와, 이쪽은 완전 에메랄드 빛이다. 네. 여기가 산호여서 여기 많겠다. 오, 그러네. 맞네, 여기. 여기도 파란 물고기 있다.
여기도 있다.
어디?
마나가하섬 안녕. 저 위에, 저 위에. 또 들어간다. 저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나 보다.
그 앞으로 오는데 거기서 오나 봐.
수시로 자꾸 올라오나 보다.
응. 또 지금 올라왔다. 수영하는데? 계속 올라와. 그냥 밖으로 나가는 데인가 봐. 우리 자리는 여기 음료수 옆자리다.
나도 먹을래.
여기 또 고양이가 와 있다. 냥. 얘는 무료야?
주류가 유료.
주류? 아, 그럼 음료는 가져가도 되는 거지?
물 나서
흰쌀 파스타 있다.
파스타 먹을래.
저기 케이크 있고 여기 고기 먹는 데인데. 볶음밥. 고기는 갖다 주는 거야? 우와, 고기를 엄청 많이 줬어. 우와! 우와, 해산물도 있어. 스테이크도 있어. 해산물. 고기. 안 돼, 여기는 불이 있어서 야 뜨거워서 큰일 나겠다, 야. 와우, 배경이 좋은데, 여긴? view가 아주 좋네. 맛있는 거. 노을 지는 사이판 벌써 이틀이 갔습니다. 멋있다. 멋있다. 우와. 여기 어디? 여기 어디지?
사이판.
사이판. 재밌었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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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냥냥냥. 여기는 바베큐 먹고 있는 중. 여기 보세요.
쓰라자기 1, 2, 3.
No no no.
구독, 구독, 꾹, 꾹, 꾹. 좋아요, 좋아요, 꾹, 꾹, 꾹. 모두 다 꾹, 꾹 눌러주세요.
여기 보세요. 와, 여기 너무 멋있다. 하나, 둘, 셋. 여기 보세요, 아빠랑.